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CJ씨푸드 최근에 주가가 강한 반등 이후에 크게 내려앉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이 CJ씨푸드에 대해서 전망이 어떤지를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8시 반부터 키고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낸 스윙 종목에 대해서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최근에 매매할 종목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 혹은 손실이 크셨던 분들이라면 이 부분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우선 이 CJ씨푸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김 가격 상승, 이 단순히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인 인기를 끌면서 김에 대한 세계적인 매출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핵심적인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반등을 해주었지만 최근에 이 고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크게 빠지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실 수가 있으신데, 이 들어왔던 수급, 지금 이 주가를 견인했던 수급에 대해서 빠져나간 대금이 전혀 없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선 기본적으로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가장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특히 고점에서 투매 물량, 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빠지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 CJ씨푸드 같은 경우에 주가 등락폭이 지금 큰 상태이긴 하지만 빠져나간 거래 대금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실질적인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데 빠져나간 거래 대금 없이 주가가 눌리고 있다는 게 결국에 지금 조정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CJ씨푸드가 지금 고점에서부터 크게 주가가 눌리는 이유, 여러분들이 차트를 월봉으로 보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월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이 4,500원대 위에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매물들에 대한 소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크게 반등을 한 만큼 크게 눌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CJ씨푸드 투매 물량이 고점에서부터 나오게 되었다면 상승이 끝났다고도 볼 수 있는 시점이겠지만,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고점에서부터 주가가 눌리는데 거래 대금이 터지지 않은 채로 눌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에 대한 이탈이 없을 경우에는 충분히 이 4,000원대 위에서 주가가 저점에서 올라올 때 저항을 받았던 이 4,000원대 구간 위에서 주가가 지지를 받고 충분히 반등을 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지켜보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CJ씨푸드 같은 경우에 주가가 추가적인 반등의 여력이 없는 종목이었다면 주가가 눌리는 와중에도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분명히 투매 물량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투매 물량 없이 주가가 눌리고 있는 상태, 여러분들이 이 4,250원에서 4,000원 이 지지라인 위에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먼저 확인을 한 이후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CJ씨푸드는 손절을 해야 될 때가 아니라 우선 지지라인 먼저 확인한 이후 대응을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과 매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8시 반부터 실시간으로 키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 6월달 CJ씨푸드 핵심적인 재료가 아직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6월까지는 지지를 받은 이후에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6월까지의 핵심 일정들 제가 모두 정리해 두었으니까 지금 이 CJ씨푸드에 대해서 혼자서 대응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CJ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6월까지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 대해서 함께 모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일정들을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재료 분석 모두 끝낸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대성에너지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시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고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언제 보내드렸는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6월 4일자 장전인 8시 36분에 문자 주셨던 292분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다는 거죠. 이렇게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9시부터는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히 이렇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시가 매수 이후에 매도가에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 손절가가 깨지면 손절을 하시면 되시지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 들어오셔서 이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챙겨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은 대성에너지, 어제부터 큰 재료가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시가 매수 이후에 오늘 장중에 28%까지 올라가 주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으로 매일같이 대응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눌림 구간에서 저점에서부터 수급이 들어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재료가 HBM이라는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품 개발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유리기판 사업에 대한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에 대해서 국내 대장주가 될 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본격적으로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한 수급과 함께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 전 고점까지 최소 50% 이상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이렇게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J2K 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5월 14일에 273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2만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4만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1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J2K 바이오 5월 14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2만원에 매수를 해서 4만원까지 1차 목표가 도달해서 50% 매도 이후에 나머지 50% 물량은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5월 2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1,500원, 목표가는 2,700원, 마찬가지로 50%만 1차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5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AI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4월 19일 알려드렸던 이 YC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16,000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YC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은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50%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50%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